태풍 우디비 발생하면서 전남에도 내일부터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많은 비가 예보됐습니다. 진도, 조도, 대마도에 식수 전용 저수지가 완공됐습니다. 물 부족에 시달려온 주민들의 숙원이 해결됐습니다. 반려동물 삼백오십만 시대를 앞두고 있지만 지역의 인프라는 여전히 부족하고 운영 역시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청소년 비만율 일 위인 전남. 아침 수업 전 몸과 마음을 깨우는 특별한 체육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데스크입니다. 장마는 아니지만 내일부터 다음 주 월요일까지 광주 전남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 특히 내일과 모레에는 최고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쏟아지겠는데요. 전남의 경우 본격적인 장마는 다음 주 후반쯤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김단비 기자입니다.
양산으로 햇살을 가려도 보고 시원한 아이스크림과 음료를 먹으며 더위를 식힙니다. 신호를 기다리는 잠깐의 시간에도 더위를 피하기 위해 그늘막 아래 섰습니다. 전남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 도까지 치솟으며 흐린 날씨에도 더위가 이어졌습니다.
눈만 빼꼼히 내갖고 안 죽으려면 그래야지 돼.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그렇게 덥지는 않았는데 지금 갑자기 지금 한 이, 삼 년 사이에 그렇게 굉장히 덥네요.
무더위 속 제주에서는 벌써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역대 세 번째 이른 장마로 평년보다 일주일가량 빠릅니다. 내일부터는 전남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하지만 장맛비는 아닙니다. 필리핀 동쪽 해상에 자리한 고온다습한 공기가 원인입니다. 전남과 광주에 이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많게는 전남 남해안에 백 밀리미터 이상의 비를 뿌린 뒤 십사 일 늦은 오후부터 잦아들겠습니다.
어, 장마는 정체전선에 의해서 비가 여러 날 이어질 때로 규정을 하고 있는데요. 필리핀 동쪽 해상에 고온 다습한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강수대가 북상해서 내리는 비이기 때문에
십오 일과 십육 일에도 많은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베트남 해상에서 발생한 태풍 우딥이 몰고 온 수증기 때문입니다. 다만 태풍 강도와 경로에 따라 강수 지역과 강수량의 변동성이 큰 상황입니다. 현재로서는 남부지방의 장마는 태풍이 지나간 뒤 십구 일 이후 시작될 가능성이 큽니다. 아직 변동성은 크지만 예보에 따르면 정체전선이 다음 주 후반쯤 북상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뉴스 김담입니다.
물 부족에 시달려온 진도, 조도, 대마도 주민들의 숙원이 마침내 해결됐습니다. 대용량의 저수지가 들어서면서 안정적인 식수 공급이 가능해졌습니다. 박종호 기자입니다.
여든여섯 명의 주민이 살고 있는 진도 대마도. 진도항에서 배를 타고 한 시간을 더 들어가야 닿는 외딴 섬입니다. 그동안 마땅한 상수원이 없어 해수 담수화 시설에 의존해온 상황. 제한급수는 물론 여름철 한때 하루 한 시간가량만 물이 나오기도 하는 등 수돗물을 아껴 쓰는 게 주민들의 일상이었습니다.
비가 안 왔을 경우에는 아예 며칠씩 단수하고 아주 손님들 오실 때는 잠깐씩 한두 시간 틀어주고 뭐 단수하는 경우가 많았죠.
물 걱정 없는 일상을 꿈꾸던 주민들의 숙원이 현실이 됐습니다. 사업비 칠십구억 원이 투입된 이 년 반 만의 공사 끝에 식수 전용 저수지가 조성된 겁니다. 하루 팔십 톤 규모의 정수와 배수시설도 갖췄습니다. 이 저수지는 물을 이만 톤 정도 저장할 수 있어 마을 주민들이 이 년 동안 비가 오지 않아도 물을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도서민의 제일 급선무는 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이십이 년도 십이월 달부터 착공을 해서 지금 이 년 육 개월 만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아주 기쁘고 즐겁습니다. 이분들이 물 걱정으로부터 해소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진도군은 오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나배도와 관사도, 서거차도와 상하죽도를 연결하는 해저관로를 조성할 계획. 섬 지역 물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기반시설 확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뉴스 박종호입니다.
전남에 등록된 반려동물이 십일만 마리를 넘어서며 해마다 십 퍼센트 가까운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려가구를 위한 지역의 인프라는 턱없이 부족하고 운영 또한 시민 눈높이에 맞지 않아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최다훈 기자입니다.
목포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부주산 반려동물 놀이터. 기존 화장장 부지를 활용해 삼천오백 제곱미터 규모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 조성됐습니다. 대형견과 중소형견이 분리된 놀이공간과 순환 산책로, 음수대를 비롯해 다양한 편의시설로 평일에도 놀이터를 찾는 반려인들이 백 명이 넘습니다. 놀이터 이용객은 늘어났지만 여름철 이용 가능 시간은 오후 일곱 시까지. 퇴근 시간대를 고려하면 반려견과 함께 놀이터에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직장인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하계에는 특히나 선선할 때 했으면 좋겠는데 운영 시간은 거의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용할 수가 없어요, 거의.
일 최고 기온이 이십오 도를 넘어가는 요즘, 해가 지기도 전에 문을 닫다 보니 반려견들의 열사병 걱정에 실질적으로 이용 가능한 시간은 터무니없이 적습니다.
좀 많이 더우니까 사람들도 많이 안 오고 개들도 좀 힘들어하죠.
인근 무안군의 상황도 비슷합니다. 지난 삼월 개장한 무안의 반려동물 놀이터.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주말은 오후 여덟 시까지, 평일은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놀이터 한가운데 위치한 조명시설이 눈에 띄지만 정작 해가 진 시간엔 운영하지 않다 보니 사실상 무용지물입니다.
전남 서부권에 위치한 공공 반려동물 놀이터는 목포와 무안 단 두 곳. 목포와 무안의 반려동물 놀이터 모두 월요일에 휴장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애견 카페를 찾아야 하는 시민들의 불만도 쏟아지고 있습니다.
또 월요일 날은 다 멘붕이에요, 저희.
어. 그러니까 이렇게 다르게 해주시면 좀 좋은데 시대로 하고 군하고 그런 협조가 안 되나 봐.
지자체들은 늦은 시간까지 관리 인력을 투입하기에는 인력과 예산이 부족하다는 이유를 들고 있지만 탄력 운영 등 보다 유연한 대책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뉴스 최다운입니다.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뛰고 걷고 땀을 흘리며 몸과 마음을 깨우는 특별한 수업이 전남의 학교들에서 시작됐습니다. 체력은 물론 학업 집중력까지 높아진다는 현장의 반응도 나오고 있는데요. 전국 최고 수준인 청소년 비만율을 낮추기 위한 전남교육청의 실험, 안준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아침부터 운동회라도 열린 듯 왁자지껄한 목포의 한 중학교. 학생들이 짝을 지어 트랙을 걷고 운동장에서 축구를 즐깁니다. 학생 체력 증진과 활력 향상을 위해 아침 수업 시작 전 실시되는 전남형 체육활동 기지개 프로젝트입니다. 이 학교의 경우 아침 수업이 시작하기 전 일주일에 삼 회 사십 분 정도 체육활동을 실시합니다. 교내 인력뿐만 아닌 외부 강사의 체계적인 체육 강의도 진행됩니다.
스마트폰에 소비하는 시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 시간에 신체 활동을 통해서 어, 건전한 교우 관계라든가 어, 학습 뭐 태도에 대한 뭐 변화라든가 학교 폭력을 낮춘다라든가.
학생들은 운동으로 맞이하는 아침이 학업에도 도움이 된다고 말합니다.
수업 시간에 가끔씩 피곤했었는데 피곤하지 않고 더 개운한 마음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습니다.
최근 전남 청소년들의 비만율은 삼십칠 점 일 퍼센트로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학생 체력 건강을 증진시킬 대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는 이유입니다.
소비하는 에너지가 지금 낮아서 이런 비만율이 지금 이렇게 높아지고 있는데요. 아침에 좀 운동량을 걷기라든지 걷기 운동을 한다든지 또 우리가 전심을 활용해서 좀 그런 어떤 신체 놀이를 할 수 있는 활동을, 어, 환경을 조성하는 게.
전남교육청은 현재 오십여 개 학교에서 운영 중인 기지개 프로그램을 더 많은 학교로 확대하기 위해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또 학생별 체력 수준을 체계적으로 분석해 맞춤형 체육 활동까지 지원할 방침입니다.
이제 신체 이제 건강을 측정을 해가지고 그 추이를 좀 분석을 해서 맞춤형 지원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러려면 우리 학교에 있는 선생님, 또 우리 체육 선생님, 영양 선생님, 또 보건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님들도 협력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하루의 시작을 운동으로 바꾸는 학교들. 학생들의 건강한 학업을 위한 새로운 시도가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안준호입니다.
전라남도가 민원 서비스 종합평가에서 최하위인 마등급을 받은 것과 관련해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와 국민권익위원회가 실시한 이천이십사 년도 행정기관 민원 서비스 종합평가에 따르면 전라남도는 고충 민원 처리와 민원 만족도 등 핵심 전 항목에서 마 등급을 받았으며 스물두 개 시군도 가 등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전남도의회 김화신 의원은 이천이십사 년 민원 서비스 종합평가 결과가 전년도 최우수 가 등급에서 단 일 년 만에 최하위 등급으로 급락한 것은 가볍게 볼 수 없다고 질타했습니다. 소방 간부가 긴급 상황 발생 시 신속 대응을 위한 비상 발령 동보 시스템을 이용해 자녀 경조사 소식을 알려 논란입니다. 전남 소방본부는 지난 구일 순천 소방서 소속 간부가 자녀 결혼식 일정을 비상 발령 동보 시스템을 통해 소방 공무원들에게 발송한 것과 관련해 해당 시스템에 직원들 전화번호가 입력돼 있어 편의상 이용한 것으로 조사됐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소방본부는 불미스러운 일로 도민께 염려를 끼쳐 죄송하다고 사과하는 한편 시스템 사용 경위 등을 철저히 조사해 문제점 발견 시 엄중 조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기후로 인한 생육 부진으로 남도 마늘의 수확량이 줄어든 가운데 수매가가 생산비보다 낮게 매겨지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전국 마늘 생산자협회는 오늘 오후 농협 전남본부 앞에서 집회를 열고 농협의 계약 재배 단가인 일 킬로그램당 삼천오백 원은 생산비에도 못 미치는 가격으로 상인만 이익을 취하고 농민은 생존을 위협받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농민들은 농협은 계약 단가를 재조정하고 전남도는 생산비에 근접한 가격을 농민들에게 보전해주는 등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국관광공사가 해남 일이육 호텔의 사성 등급 획득을 기념해 현판식을 열었습니다. 해남 일이육 호텔은 한국관광공사가 남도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 건립한 호텔로 백이십 개 객실 어디에서나 바다를 볼 수 있는 전망의 조경시설과 전반적인 서비스 부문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국관광공사는 오시아노 관광단지와 해남 일이육 호텔이 서남권의 중요한 관광 거점으로 성장해 지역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도내 시군마다 다른 기준으로 지급되거나 지급되지 않고 있는 방문 요양보호사의 처우 개선 수당이 일원화될 전망입니다. 박형대 전남도 의원에 따르면 전라남도 방문 요양보호사 처우 개선 수당 동일 지급 청원이 이번 회기에 보건복지환경위원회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해당 청원은 방문 요양보호사가 받는 수당이 전남 지역 스물두 개 시군 중 열일곱 개 시군에서 각기 다른 기준으로 지급되거나 지급되지 않고 있어 동일한 업무를 수행하는 방문 요양보호사들에 대한 형평성 문제를 해결하고자 제기된 것입니다. 전남 도내 어린이 보호구역에 방호 울타리를 설치할 수 있는 제도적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전남도의회 조옥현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전라남도 어린이 보호구역 교통안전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안전건설 소방위원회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은 어린이 보호구역 내 차량 돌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에스비 등급 이상 차량 방호 울타리 설치 근거와 재정이 열악한 시군의 도 차원의 예산 지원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전남 도내 어린이 보호구역은 육백육십여 곳에 이르지만 에스비 등급 방호 울타리가 설치된 곳은 전체 육 퍼센트 수준인 사십여 곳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김대중 노벨평화상 기념관이 육일오 남북정상회담 이십오 주년을 맞아 육일오 평화를 위한 첫걸음 특별전을 오는 십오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의 남북 정상회담 사진과 영상 자료를 비롯해 백두산 수석과 평화를 상징하는 향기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몰입형 전시가 마련돼 남북 화해의 발자취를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목포 상공회의소가 오늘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과 함께 중대재해처벌법 순회 설명회를 열고 관내 기업 대표와 안전 담당자들에게 산업재해 예방과 법 이해를 돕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설명회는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삼 년 차에 접어든 가운데 사업주의 책임과 대응 방안을 중심으로 구성됐으며 상의는 앞으로도 회원사 지원과 법 준수를 위한 홍보를 이어갈 계획입니다.